자, 포바이텐 5회 나형 7번 문제인데, 자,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이 문제의 말뜻이 약간 애매모호했어. 보면, 여기는 이 아이의 그 값 자체가 y는 2의 x 빼기 2였고, 자, 여기는 이 부분은 y는, 자, 4-2의 마이너스 x다 이렇게 쓰여 있었잖아. 자, 문제에서는 여기다 이제 알파를 여기다 잡고, 베타를 여기다 잡자 그런 거야. 그럼 알파와 베타를 계산하기 위한 그 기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 것 같냐면 두 개의 교점이잖아. 그래서 이 아이를 두 개를 같다고 놓는 그 지점을 잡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4-2의 마이너스 x랑 그리고 2의 x-2가 같다라는 곳을 잡아야 되니까, 자, 여기는 얘를 2의 x승을 선생님이 t라고 놓고 이 아이를 치환한다고 치면 4-t분의 1이 될 거고, 자, 여기는 4분의 1에다가 곱하기 t 이렇게 쓸 것 같거든, 그지? T를 곱해서 넘겨주면 4분의 1 t제곱에, 자, 빼기 4t, 자, 더하기 1, 자, 이것은 0. 자, 여기서 근이 나오지. 2의 알파승과 2의 베타승이 바로 t인데 두 개 곱이 얼마가 될 거냐면 4다 라고 쓸 수 있으니까 알파와 베타의 값은 합이 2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합은 2다 라고 하는 기역은 맞는 말이 됐고, 자, 니은 한번 볼게. 자, 니은은 어떤가 라고 보면, 니은은, 자, 니은에서 m의 값을 구하는데 m이 어디에 있는 거냐면 알파와 베타 사이에서 fk의 최대값을 m이라고 놨어. 그래서 즉 여기는 이 아이 어딘가에 k가 있어가지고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해서 이 아이의 최대값이 있을 거다. 두 개 차이에. 근데 k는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다라고 지금 주장했거든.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가 4-2의 마이너스 x승에서 자, 2의 x-2승을 빼주는 거지. 그러면 이 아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저 둘의 차이가 나와. 그래서 그 차이가 얼마냐? 그걸 이제 FK라고 잡은 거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이 x자리에 k가 들어가야겠지. 이렇게 x자리에 k가 들어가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2의 k승을 우리가 뭐라고 놓냐면 t라고 잡아가지고 아까와 식이 다르지 않겠다. 그래서 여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4분의 1의 t에다가 자, 그리고 자, 빼기 t분의 1, 자, 더하기 4, 자, 이렇게 쓰게 되는 게 fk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t분의 1을 뽑아주는 거야. 이렇게. 자, 이게 t분의 1을 뽑아주면 얘는 뭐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4분의 1의 t제곱, 자, 마이너스 4분의 1의 t제곱, 자, 더하기 4t, 자, 빼기 1을 자, 이렇게 쓰게 되는 거지. 이게 fk야. 됐지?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이 아이의 최대값에 대한 얘기를 한 거야. 자, 어떻게 하면 최대가 될까? 이런 얘기 한 건데, 지금 이거는 최대를 하려면 막 미분하고 막 이런 상황을 해야 되거든. 근데 그런 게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가지 않고, 이 아이는 이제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산술기하를 쓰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지금 잘 보면, 자, t 더하기, 이렇게 해서, 자, 여기가 t 더하기 4분의 1 t 더하기 t분의 1이다 라고 돼 있어서 산수기하가 돼 있으면 얘가 2 루트 2분의 1이다 라고 쓰게 된 거지. 이렇게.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다. 아, 4분의 1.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얼마냐면 1이지, 1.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4분의 1t 빼기 t분의 1, 이것은 마이너스 1 이하가 되고, 여기다 이렇게 4를 이렇게 더해주고 여기다 4를 더해주면 이 아이는 최대값이 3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의 최대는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언제 그럴까라고 생각해보면 그냥 이 둘이 같을 때잖아. 그때 등호가 성립하잖아. 그래서 얘 같을 때는 4t는 t분의 1일 때니까 우리 4t제곱은 1이 될 때고, 따라서 t는 2분의 1이 될 때야. 그래서 t가 2분의 1이 될 때, t가 2분의 1이 된다는 것이 잠깐만, 선생님 또 실수했다. 4분의 1t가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얘가 언제냐면 얘가 아니고, 자, 얘가 4분의 1이야 이게. 자, 그래서 여기는 계산해주면 얘는 t제곱이 4, 따라서 t는 2일 때. 그래서 t가 2니까 2의 k승이 2였다는 거잖아. 따라서 k는 1일 때야. 그래서 k가 1일 때 최대값 3을 가져, 요 사이가. 자, 그래서 이 니은 맞는 말이 됐어. 자, 디귿에서 FK는 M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 K값의 합은 이랬는데 이 K가 알파하고 베타 사이로 국한되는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라 K가 그냥 모든 전체 실수에서, 알았지? 이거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전체 실수에서의 그 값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본 건데 표현이 조금 애매했어. 그 사람이 표현이 좀 애매해서 여기도 이게 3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3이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얘기한 거야. 그러면 우리 여기는 하나 찾았잖아. 그럼 이때하고 이때만 찾으면 되지. 그걸 이제 찾으려고 언제가 그러냐면 지금 여기는 이 아이가 위치관계 바뀐 거야. 서로 위아래가 바뀌었잖아. 그래서 얘가 바뀌어서 부호가 바뀐 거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가 부호가 바뀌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쟤를 부호를 바꿨어도 돼. 그러면 4분의 1t, 자, 더하기 t분의 1 빼기 4가 3이 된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4분의 1 t제곱에, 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7t 더하기 1은 0이다. 이렇게 쓰게 돼. 그럼 여기는 이 아이의 x1이 있고 요 자리에 x2가 있었을 거잖아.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t에 들어가는 것이 2x1, 2x2 이렇게 된 거지. 왜냐면 t는 2의 k승을 치환했기 때문에 k가 x2일 때와 k가 x1일 때, 즉 요 아이를 근으로 가자.
그러면 두 근의 곱을 해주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 아이가 4가 된 거지. 따라서 x1 더하기 x2는 2. 그리고 아까 k는 1일 때가 있었으니까 합은 얼마가 되냐면 3이야, 3. 그래서 그런 k 값들의 합은 3이 된다라고 하는 게 맞는 거지. 알았지? 이 m은 3이었고 최대값. 자, 됐지? 이렇게 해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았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한번 쭉 보고 이게 어디가 좀 그랬냐면 이게 k가 여기 안에 국한되는 줄 알았어. 그래서 약간 문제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 자, 이렇게 해주면 된다.